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어, 서로 격려하고 인사할까요? 당신의 건강이 나의 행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복된 하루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천연 항암제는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천연 항암제가 많죠. 제가 최초의 웃음 치료도 도입했고 최초의 눈물 치료를 도입해서 웃음과 눈물이 어, 천연 항암제일 수도 있다 이러는데, 그 외에도 천연 항암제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살펴보십시다. 어, 조금 더 이렇게 살고 싶어하는 우리 암 극복자, 암 환우들에게 어, 사람들이 고민하면 참 힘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에게 천국을 의식하고 살아라, 바라보라 이런 말은 참 야박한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삶의 그 기적들, 어, 은혜가 아닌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다. 한 번 더 지나간 과거를 하더라도 현재 내 앞에 있는 어떤 그 은혜와 그 감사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와, 우리가 올 때는 참 벌거숭이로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참 얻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어, 얻은 것이라 그러면 소중한 생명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친지가 있고 교우들이 있고 배우자가 있고 자녀들이 있었고요. 또한 따뜻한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회사 같이 동료라든지 좋은 친구들, 벗들, 또 우리를 사랑으로 가르쳐주셨던 선생님들, 스승님들, 또 삶을 변화시켰던 좋은 책들, 그리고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공급되어지는 어떤 물질들, 또한 신뢰와 명예와 좌절했을 때 극복하게 했었던 그런 위기 극복, 은혜, 용기, 자신감, 많은 도움을 받아서 지금 우리가 그 복을 누리면서 여기까지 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없던 내가 참 많은 걸 받고 누리고 살았구나 하는 감사가 가장 좋은 천연 항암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지냈구나 하는 그런 마음 말입니다. 북미 인디언들이 하는 어, 이야기 중에 어, 인디언 서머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인디언들이 늦가을에서 초겨울이 되면 결실을 하고 막 이렇게 북미가 얼마나 춥겠습니까? 근데 어, 간혹 우리의 삼한사온처럼 따뜻한 겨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늦가을과 어, 초겨울 사이에 따뜻한 그 겨울을 통해서 잠시 따뜻한 것을 통해서 이어지는데, 어, 북미 대륙의 어떤 기후변화 현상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그런 어떤 현상들을 이 인디언들은 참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답니다.
어, 겨우내 이 따뜻한 기간을 통해서 기회가 되어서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즉 무언가 지금의 어떤 삶을, 어, 좀 돌아보면서 좀 여유를 가지고 준비할 수 있는 그 따뜻한 온기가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암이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고 인생의 고난이고 광야처럼 펼쳐진다 하더라도요, 우리에게, 어, 이 암을 정말 변화시키는 우리의 생기를 활성화시켜서 따뜻한, 어, 겨울을 만드는 그런 지혜를 한번 가져보십시다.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암 환자들에게, 어, 편지를 간혹 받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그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가 나를 살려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저 또한 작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고마웠던 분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편지를 한번 써보십시오. 그리고 자신만의 노트에 감사의 일기를 한번 적어보십시오. 의사 처방전 치고는 좀 엉뚱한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할지 모르지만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하는 마음을 넘어서요. 표현력이 제가 실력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평소에 내가 감사한 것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요. 리마인드 해보시고요. 지금까지 내 과거에 있었던 것을 감사하고 현재도 감사하고요. 미래에 주실 복도 은혜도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고 또한 좋은 일이 생겨도 감사하고요. 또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만 주신다면 우리에게 모든 엔케이세포, 비세포, 티세포 같은 면역 활성 물질이 이 면역 증강제와 면역 조절제가 분비될 것입니다. 왜? 우리 몸속에 엔돌핀, 엔케팔린, 세로토닌, 다이도핀이 많이 분비됐어요. 엔케이세포, 비세포, 티세포 하는 이 면역세포가 활성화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계절에 더 감사하시고요. 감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사람이 면역이 더 증가하는 놀라운 은혜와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민하기보다는, 어, 병에 대해서 여러분 잊을 수 있는 것은 병을 잊거나 초월하는 방법은요, 가장 좋은 것은 현재의 삶에 또한 과거의 삶에 앞으로 올 모든 은혜에 더더욱 감사하는 것입니다. 어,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좋은 생각도 가지게 되겠지만 고민도 떨쳐버릴 것입니다. 감사의 작은 선물을 한번 해보십시오. 나보다 타인을 생각하는 그 마음에서 또한 긍정적인 마음에서 삶과 또한 죽음 가운데서의 용기와 그 고통을 잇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암 환자 중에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감사하지 않는 인생을 살다가요, 저를 만나서 암을 이렇게 이렇게 삶을 바꿔야 됩니다 했을 때 감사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은 거의 다 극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개월 삽니다 하는 사람 몇 년을 살고요, 구 년, 십삼 년, 십구 년까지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인생길에 있어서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감사를 해보십시오.
감사는 용기요, 감사는 표현이요, 감사는요, 더 큰 감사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식사 때 감사하십시오. 어, 잘 자거나 또 아침에 일어났다면 감사하십시오. 또한 가족에 있어서 대화하고 또한 하루를 지날 수 있으면 감사하십시오. 또 고통 가운데, 통증 가운데 통증이 조금 줄어들었다면 감사하십시다. 또한 어떻게 대소변을 볼 수 있고 운동을 할 수 있고 파란 하늘을 내 눈으로 볼 수 있고 또 이 모든 것이 있지 않습니까? 주위에 숨 쉴 수 있는 공기가 있고 운동할 수 있고 그런 정원이 있고 또한 그런 숲이 있고 공원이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는 가장 좋은 천연, 어, 항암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감사는 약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천연 항암제를 우리 몸에서 다 이렇게 발생시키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감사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우리 모두의, 우리 가족들의 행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